네, 중고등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사순절 열한 번째 날 함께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네게 가까이 있다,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입니다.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나눌 기도문은 지난번에도 한번 나누었던 리처드 보컴의 At the Cross 이 기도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저입니까? 질문이 입 밖으로 나오기 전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유다처럼 다른 제자들처럼 우리 역시 당신을 배신했다는 것을, 그것도 가장 하찮은 보상 때문에. 당신께서 내가 말하였도다 라고 대답하실 때 그의 뜨거운 눈빛을 우리도 느끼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도우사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당신의 불같은 눈빛에 우리 안에 은밀한 배신을 보게 하시고 이를 분명히 깨닫고 판단하게 하소서. 십자가의 수치와 고통 너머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당신의 구속과 사랑을 깨닫게 하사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고 완, 온전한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했던 말씀 그리고 기도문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